사람은 날이 가면 갈수록 변해갑니다. 어떤 사람은 악하게 변질되고요, 어떤 사람은 선하고 거룩하게 변화됩니다. 우리는 변질되면 안 되고 예, 변화되어야 합니다. 변질되는 사람들은 악한 자에게 속하고 그 뒤에 마귀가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변질되고요, 이 아름답고 건, 거룩하게 변화되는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따라 성령을 쫓아 행함으로 우리가 거룩하여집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온전히 거룩하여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거룩하여지는 것을, 이것을 신학에서는 성화, 영어로 sanctification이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이 성화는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온전히 거룩해지는 성화를 오늘 이십삼 절을 보면 평강의 하나님이, 주어가 하나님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어떻게 하시느냐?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화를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주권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 보통 신학에서는 성화는 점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점진적으로 그 성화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단번에 거룩하게 하시는 부분이 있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 근거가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들이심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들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단번에 구원을 얻는 것처럼 단번에 거룩함을 얻었음을 성경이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거룩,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수고나 어떤 그 어떤 인위적인 노력 이전에 그리스도께서 몸을 단번에 들이심으로 오는 결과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자기 몸을 어떻게 드리셨느냐? 오늘 자기 몸을 드리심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이 거룩하게 하셨는데, 여기 친히 이십삼 절에 보면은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어제 이것을 순수한 우리말로 몸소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입었는데 우리가 무엇이 거룩해졌느냐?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봉독한 본문을 보면은 이 또 너희의 온 영, 온 혼, 온 몸이 거룩하여졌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영과 혼과 육이 거룩하여지게 되는데, 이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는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거룩함을 얻은 것은 영혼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영혼은 참 어려운 개념이에요. 이 설명하기도 어렵고 이해도 잘 어려운 부분인데, 그래서 우선 영혼이 어디에 있는가 그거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영혼의 좌소, 거하는 처소가 영혼이 우리의 육체 속에 있는데 영혼이 어디에 있느냐? 저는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마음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에 영혼이 있는 겁니다. 이 마음은 우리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인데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도 뭘로 믿느냐? 마음으로 믿는 거예요. 성경에 그래서 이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십 장에서 말씀합니다. 마음에 믿으면, 마음으로 믿어 우리가 구원을 얻는 거라고 말하고요. 십 장 십 절에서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러니까 마음이 마음이 마음으로 믿어서 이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합니다. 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 우리에게 아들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시는데 그 아들의 영이 어디에 있느냐? 아들의 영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들의 영이 어디에 오느냐? 우리 마음 가운데 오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은혜를 입어 우리가 성령을 받습니다. 근데 성령이 어디 계시느냐? 성경은 성령도 우리 마음에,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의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성령이 어디 어디 거하시게 되느냐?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을 성령이 전으로 삼고 오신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는 양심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양심이 어디에 있느냐? 양심도 우리의 마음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어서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우리가 받는데 그 피가 뿌려지는 것이 우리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에 예수의 피 뿌림이 일어날 때 우리 예수님 믿기 전에는 악한 양심이 우리를 붙잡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양심에 따라서 우리가 행동을 하니까 악한 양심을 따라서 악하게밖에 행동할 수가 없었는데 마음에 예수의 피가 뿌려지니까 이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서 양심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양심도 어디 있느냐? 마음에 피 뿌려지니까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난다고 그러잖아요. 양심의 좌소도 마음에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기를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입었는데, 이 단번에 자기 몸을 드리시는 그 역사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여섯 가지의 거룩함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받아서 단번에 단번에 우리가 이 마음의 거룩함을 입습니다. 마음이 거룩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 믿으면 그 즉시 마음의 거룩이 임하기 시작하는 거죠. 두 번째, 우리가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단번에 단번에 의롭다 하심을 얻는 거야. 그러니까 이 의롭다 하시는 것을 좀 어려운 말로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고 해요. 이거를 칭의의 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 의롭다고 일컬음을 받았다는 의미죠. 그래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이 말은 마음으로 믿은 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그걸 의롭다 칭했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 그래서 우리가 이 의롭다 하심을 얻어서 우리가 두 번째 이 거룩해집니다. 세 번째, 우리가 마음으로 믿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럼 믿음이 거룩해지는 거야. 유다서에 보면 너희의 거룩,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세우며, 근데 그 개역 성경에서는 이걸 자기를 건축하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자기의 신앙의 집을 지어가는데 그걸 지극히 거룩한 믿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으면 믿자마자 우리에게 오는 거룩한 변화가 있는데 그게 믿음이 거룩해지는 거야. 이제 네 번째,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마음의 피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그러면 양심이 피, 마음의 피뿌림이 이루어지니까 양심의 변화가 일어나는데 그게 악한 양심에서 선한 양심으로 양심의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들의 영을 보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아들의 영이 거룩한 영이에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아들의 영이 오심으로 우리가 거룩해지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마음에 주시는데 그 성령이 우리 몸을 성전을 삼고 오세요. 사실 우리 몸은 이, 이 몸은 이 단번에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전쟁을 치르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성경에 보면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과 예, 너희가 하나님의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랬는데, 그 말이 하나님의 전이라는 말이 몸은 몸인데 이 육체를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예, 좀 더 연구를 해봐야겠지만 저는 마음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점진적 거룩이 일어나는 부분이 있어요. 점진적 성화. 그러나 예수님을 믿자마자, 오늘 본문이 이게 맞습니다. 예수님 믿자마자 우리가 많이 거룩해지는 거야. 그래서 마음과 생각과 의지와 삶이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친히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셨음을 얘기를 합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거룩하여졌으니까 거룩한 삶을 사는 복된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